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요리할 때 어떤 조리도구 사용하시나요? 저는 암웨이 퀸을 사용하는데요. 오늘은 베이비퀸을 가지고 왔어요. 이 베이비퀸은 소형 소스팬인데요. 1인분 라면을 끓여 드시거나 또 국을 끓여 드실 때 아주 편리하고 좋아요. 너무 또 귀엽고 예쁜데요.
5월 4일에 단일 제품으로 출시되어서 너무 기대되는 제품이기도 해요.
지금은 퀸 세트로 구입할 때만 구성되어 있었거든요.
5월 4일에 단일 제품으로 출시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암웨이 퀸은 맛과 영양을 그대로 지켜주는 5가지 기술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수분 유출을 방지해서 풍미를 지켜주는 moisture seal 기술이에요. 두 번째는 열을 고르게 잘 전달해서 요리 시간을 줄여주는 통 다중 기술로 소스팬은 통 3중, 프라이팬과 웍은 통 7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저수 저유 요리가 가능해서 영양소를 지켜주는 비타락 쿠킹 기술이 있고요. 네 번째는 세계보건기구의 협력센터 NSF의 엄격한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시아인의 체형을 연구해서 그립감부터 편리한 세척까지 할 수 있어서 쓰면 쓸수록 요리가 즐거워지는 암웨이 퀸이에요. 그리고 여왕처럼 요리할 수 있다고 해서 이름이 퀸입니다. 오늘은 5월 6일에 한정수량으로 출시되는 베이비퀸 소형 소스팬으로 한번 밥을 지어 보겠습니다. 쌀을 이스프링 물에 씻어서 준비했고요. 이스프링 물로 이제 밥물을 맞추어서 밥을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웨이 인덕션에 백미취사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백미취사 기능을 이용해서 밥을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암웨이퀸과 함께하는 요리 시간 설정 모드 튀김, 삶기, 죽, 팬요리, 보온, 찜, 백미취사. 백미취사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인덕션을 이용하시면 어렵지 않게 냄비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암웨이 퀸의 맛과 영양을 지키는 5가지 기술 중에 첫 번째 기술인 수분 유출을 막아주는 moisture seal 기술이 있는데요. 이 밥이 끓을 때 달그닥거리면서 막 춤을 출 거거든요. 그리고 막 옆으로 분사가 돼요. 이것을 막아주기 위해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이렇게 키친타올을 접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발그닥거리는 것을 방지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밥물이 끓고 있는데요. 이럴 때 이렇게 행주를 덮어주시면 김이 튀는 것을 방지해 줄 수가 있어요. 이제 밥이 다 지어졌어요. 한번 맛있게 됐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밥이 아주 맛있게 잘 됐는데요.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맛있는 밥이 완성되었습니다.
5월 4일에 단독 출시되는 암웨이 소형 소스팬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기다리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암웨이퀸 소형 소스팬으로 맛있는 밥 짓기를 해봤습니다. 내일도 기대해주세요. 좋으셨나요? 좋으셨다면 으니TV 구독, 좋아요 꾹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